안녕하십니까. 대구코넬 비뇨기과 원장의 닥터코넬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루증을 확실히 차단해주는 역치를 상승시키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한 제가 너무 중요하고도 확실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조루증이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확연하게 그 차이가 있는 개별 역치를 상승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조루증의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모든 근육의 활동이나 자극에는 개인의, 개인마다 개인의 최대 한계 영역에 도달하거나 넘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자극의 상태를 역치, threshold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사정이 발생을 하게 되는 그 자극의 정도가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아주 낮은 정도인 일에서 발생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높은 정도인 십에서 발생하는 사람도 있고, 한마디로 역치라고 하는 것이 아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인 사람들은 조금만 자극이 와도 사정이 되는 거고, 이제 역치가 십에 도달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자극이 와도 사정 조절이 잘 안 되고 본인이 마음대로 사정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되는 이런 개념이 되는 건데, 역치가 이제 높아지게 되면은 웬만한 자극이 와도 사정을 안 하게끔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남성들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조루증은 역치를 상승시키게 되면은 조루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끔 되는데, 첫 번째 방법이 바로 중추에서의 세로토닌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조루증 이제 남성들은 그 이유가, 조루증이 일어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중추신경 내에서 세로토닌의 농도가 저하되어 있다 보니까 사정의 역치가 낮은 곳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즉 이제 조금만 자극이 와도 사정을 하게끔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세로토닌 농도가 저하되어 있는 경우에 나타나게끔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를 시키게 되면은 그냥 그야말로 웬만한 자극이 와도 사정을 안 하게끔 되어 있고 사정 조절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바로 조루증 치료 먹는 약제 중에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이런 약제를 매일 복용을 하신다든지 또는 성관계 시에만 복용을 하시게 되면은 그냥 그야말로 세로토닌 농도가 증가돼 가지고 세로토닌 농도의 증가는 역치의 상승과도 일맥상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치가 이제 상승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조루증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됐고 되어 있으시고, 그래서 매일 드시는 이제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시키는 조루증 먹는 약을 드신다든지, 또는 이제 성관계 시에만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시키는 약을 이렇게 복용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 방법인 세로토닌 농도의 증가를 이루셔가지고 역치를 상승시킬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기두 점막하에 조루 약물 주입술을 시행을 하는 겁니다. 기두 점막 밑으로 조루 약물 주입법을 이제 시술을 받으시게 되면은 이제 외부의 자극이 와도 이제 이렇게 이제 약물이 점막을 덮고 있으니까 외부의 자극이 와도 천천히 이제 자극이 전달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완충 작용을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역시 조루증의 역치를 상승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효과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조루 약물 주입법은 이제 완충 작용의 효과뿐만 아니라 이제 내가 유명한 병원에서 이제 조루 약물 주입법이다라고 하는 확실한 조루증에 대한 시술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만으로도 그냥 그야말로 조루증 극복에 있어 가지고 정말 중요한 자신감을 기를 수가 있게끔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역치의 상승과 어울려 가지고 자신감이 동시에 생겨나게끔 됨으로 인해 가지고 조루증 치료에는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두점막하 조루 약물 주입술이 바로 역치를 상승시켜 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가 주기적인 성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적입니다. 제가 이제 조루증으로 치료가 정말 어려운 남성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남성분들 중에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시는 남성분들이 성관계가 거의 없다든지 뭐 다양한 요인에 의해 가지고 성관계가 단절된다든지 또는 성관계를 뭐 몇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하시는 남성분들은 역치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평상시에 성관계를 안 가지시다가 그렇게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가 안 가지다가 이제 성관계를 가지시다 보면은 당연히 흥분을 할 수 있고 사정을 할 수 있는 역치가 낮아져 가지고 조금만 자극이 오고 조금만 흥분돼도 사정을 하게끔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기적인 성생활을 하시는 것이야말로 이제 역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반면에 이제 성생활을 이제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뭐 몇 번씩 하신다든지 또는 이제 한 달에 몇몇 번씩 규칙적으로 하시는 남성분들은 역치가 아주 높아지게끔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역치가 상승되어 있다 보니까 조루증을 극복을 해가지고 사정 조절이 가능해, 가능하게끔 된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그래서 조루증을 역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기적인 성생활이 필수 요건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이제 파트너가 없으시다든지 또는 이제 파트너가 성생활을 별로 안 좋아한다 이렇게 하시면은 주기적으로 이제 자기 위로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 위로는 꼭 사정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음경 감각을 이제 둔화를 시키기 위해서 성기 훈련을 하신다라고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쾌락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기를 훈련시키기 위해 가지고 성관계가 정 없으시다 이렇게 하시면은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자기 위로를 해주셔가지고 성기 감각을 단련을 시키고 둔화를 시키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네 번째 역치를 상승시키는 방법이 낯선 성관계를 최대한 안 하셔야 됩니다. 조루증에 대한 역치를 반대로 이제 아주 다운시켜 가지고 조루증을 일으키게 만드는 이제 아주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낯선 성관계입니다. 낯선 성관계. 그러니까 평상시에 성관계를 했던 여자분이 아니라 낯선 여성과의 성관계를 했을 때 대부분의 남성들은 흥분이 빨리 되고 또 역치가 낮아져 가지고 사정이 빨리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저희 병원에도 이제 평상시에 이제 사귀는 여성과의 성생활에서는 이제 조루증이 발생을 하지 않는데, 낯선 여성과의 성생활에서는 항상 흥분도가 증가해 가지고 항상 조루증이 생겨납니다라고 하는 이런 남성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낯선 여성과의 성관계는 그냥 그야말로 대부분의 남성에 있어 가지고 역치를 저하시켜 가지고 조루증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루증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남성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낯선 성관계를 하지 마셔야 되고, 이제 편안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오래된 파트너와 성관계를 가지시게 되면은 이제 조루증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부인을 가지고 있는 뭐, 뭐 남성분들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 그거는 뭐 평생 부인과 성관계를 가지셔야 되는 거고, 또 이제 결혼을 안 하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사귀어 왔던 편안하게 이제 성관계를 가질 수 있는 여성과 성관계를 가지시게 되면은 이제 조루증에서 벗어나 가지고 본인이 사정 조절이 가능하게끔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조루증이야말로 남성분들이 아주 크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성기능 장애이고, 또 실제로 비뇨기과에서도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왜냐하면은 이제 이 조루증이다라고 하는 것이 원인들이 너무 많은 원인들에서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루증이 이제 계속 지속되시는 경우에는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알려드렸던 아까 역치를 감소시킬 수 있는 조루약물 주입법이라든지, 또 이제 조루증 세로토닌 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먹는 약을 복용을 하시면서, 또 제가 알려드렸던 주기적인 성관계, 낯선 성관계를 금하시는 등의 네 가지를 이렇게 실천을 하시게 되면은 조루증에서 확실히 벗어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조루증을 확실히 차단해주는 역치를 상승시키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내용 알려드렸고, 이제 모든 댓글에 대한 답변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구요초 삼지님, 예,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색칠가님 반갑습니다. 예, 저도 반갑습니다. 호동왕자님, 선생님, 요로결석 걸리는 이유, 요로결석 걸리는 이유는 너무 많은 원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분 섭취가 좀 잘 안 되셔도 요로결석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틈나실 때마다 물을 좀 많이 드십시오. 물을. 틈나실 때마다 물을 많이 드시게 되면은 요로결석을 예방할 수 있고, 설사 작은 이제 요로결석 같은 경우에는 저절로 흘러갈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예방하는 방법도 되고, 한마디로 습관적으로 물을 자주 드시게 되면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강성우님 반갑습니다. 예, 이준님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모든 질문에 댓글에 대한 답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든지 비뇨기과 영역, 성의학에 관한 영역은 뭐든지 질문 다 하십시오. 예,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호동왕자님, 작은 결석일 경우에 아프지 않고 그냥 떠내려가는 가능성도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작은 결석의 기준이 바로 사 밀리미터거든요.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하의 작은 결석은 요관의 이제 굵기가 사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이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작은 이제 결석들은 그냥 물 많이 드시고 운동요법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저절로 요관 크기가 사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그 안으로 휩쓸려 가지고 저절로 없어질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예, 신재구님, 자기 위로의 팁이나 훈련 방법. 자기 위로의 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국은 이제 조루증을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는 자기 위로를 가지고 조루증을 단련하는 방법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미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린 적도 꽤 많이 있지만은 결국은 이제 사정을 하지 마시고 사정감이 올라오고 할 때 조금 멈췄다가, 그러니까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나누는 겁니다. 이제 사정이 아예 안 되는 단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십 단계 사정을 하는 단계거든요. 그렇게 나눴을 때 이제 계속 이제 자기 위로를 하시다가 한 오 단계 됐을 때 그 멈췄다가 또 조금 더 올라갔다가 이제 칠 단계 됐을 때 멈췄다가 또 이제 계속 자기 위로 하시다가 이제 구 단계 됐을 때 멈췄다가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 하다가 이제 이십 분, 삼십 분 하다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이제 사정을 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그냥 그야말로 이 자기 위로가 조루증을 극복을 할 수 있는 훈련법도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조루증을 극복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훈련 방법이 되실 것입니다. 호동왕자님, 오 밀리미터 이상이면 아픈가요? 아, 오 밀리미터 이상이면은 잘 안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세석술을 하셔가 깨가지고 이렇게 흘려 보낼 필요가 있으십니다. 만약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이제 비교적 이 크기가 이제 어느 정도 되시는, 되는 결석인 경우에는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이제 세석술을 시행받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닉네임님, 자기 위로 액을 보면 젤리 같은 게 나오는데 정상일까? 예, 일시적으로 젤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컨디션하고 정액 소견은 정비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피곤하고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일시적으로도 젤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몸 상태 조절을 하시게 되면은 젤리 같은 게 안 나오고 정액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젤리 같은 게 나오는 것도 그렇게 비정상 소견은 아니고 그냥 컨디션 안 좋고 피곤해가 나타날 수 있는 일시적인 소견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장군님, 조루약물 서울에 비뇨기과 없어요. 기도확대, 재채진 비도 효과는 있나? 유튜브에 효과 있다. 예, 뭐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이렇게 조루증에 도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 서울에 있는 여러 비뇨기과를 내원하셔가지고 뭐 기도확대를 받으셔도 되고 다양한 치료. 그래서 이 조루증에 있어가지고 장군님, 만고불변의 진리는 병행치료입니다. 병행치료. 왜냐하면 이 조루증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하나의 요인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가지고 사정이 빨리 되는 조루증이 형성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치료들을 병행, 병행요법하는 것이 그냥 그야말로 조루증에 있어가지고 만고불변의 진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동왕자님, 원장님, 요로결석이 양쪽에 걸리는 경우는 정말 드문가? 예, 드뭅니다. 양쪽에 동시에 걸리기는 정말 드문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양쪽이 다 커야 되고 이리 되는데 그건 드문 경우시고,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비뇨기과에 내원하시게 되면은 이게 그냥 지켜봐도 되는 결석입니다, 깨야 되는 결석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진단해 주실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비뇨기과를 내원해 보시면은 확실하게 좀 답변해 주실 것입니다. 김에이디에이에프님, 정액이 노란색으로 나오는 게 정상인가요? 예, 정액 소견이 노란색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아까 젤리처럼 나오는 거하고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정액이 노랗다 하는 의미는 이제 그 상태가 아, 내가 좀 피곤하고 컨디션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액이 노란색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이제 컨디션을 조절하고 몸 상태를 최상으로 만들게 되시면은 정액 소견도 회복이 되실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크게 문제될 상태는 아닙니다. 예, 호동왕자님, 예, 저희 병원에는 세석술은 없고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제가 직통으로 세석술을 하는 병원에 제가 의뢰를 해드릴 수는 있으십니다. 장군님, 어, 네모정 먹으면 머리가 깨질 정도로 아프시네요. 발기부전도 그래서 타이레놀 먹으면 완화되는. 예, 깨질 정도로 아프시면은 그거는 약 처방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통증이 있다든지 그리고 심한 통증이 없으시면 그대로 약 복용하셔도 되는데 장군님, 근데 깨질 정도로 아프시면은 물론 뭐, 뭐 두통약을 드셔도 되시지만은 우선적으로 비뇨기과 이제 주치의한테 내원하셔가지고 이제 본인한테 맞는 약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사람도 궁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약도 똑같거든요. 본인한테 맞는 약은 그렇게 부작용이 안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비뇨기과 내원하셔가지고 한번 약제 처방을 한번 바꾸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심하지 않은 두통이면은 제가 그냥 드십시오 이러는데 깨질 정도로 아프시면은 약 그대로 드시는 것보다는 이제 비뇨기과 내원하셔가지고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약 처방을 바꾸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할 것 같습니다.
예, 컨디션 좋으면 정액이 어떤 색이 되나요? 예, 우리가 정액은 이제 정상적으로 약간 흰색에서 투명한 빛을 띠는 것이 이제 정상 소견이고, 노란색까지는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흰색에서 약간 투명한 빛을 띠는 소견이 될 때 가장 이제 몸 상태가 좋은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노란색이 되었을 때는 아, 내가 조금 좀 피곤하구나, 컨디션이 좋구나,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그리 걱정하지 마시고 컨디션만 좀 조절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노란색의 정도가 심하다든지 또는 냄새가 좀 많이 난다 이러면은 이제 그 정액에서 염증이 있어가지고 나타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전립선염에 대한 검사를 받으신다든지 정액염증에 대한 검사를 받으시가 치료하시면 호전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신재군님, 자기 위로할 때 계속 발기력이 저하되는데 이건 나이 탓인가요? 예, 나이 탓도 있겠지. 아무래도 이제 어, 나이가 드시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뭐 다양한 요인에 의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기 위로뿐만 아니라 성관계 할 때도 이렇게 발기력이 저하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근데 자위할 때의 발기력 저하와 실제 성관계 시의 발기력 저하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뭐 자위할 때 발기력이 좀 떨어지는 거는 지금 이제 얘기하신 내용처럼 뭐 나이가 드셔도 그럴 수가 있고 또 뭐 스트레스가 좀 누적돼도 그럴 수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데 실제 성관계를 할 때 발기력이 떨어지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비뇨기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정확하게 발기부전에 대한 검사를 받으시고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호동왕자님, 원장님, 결석 잘 생기는 사람들이 체중이랑도 연관 상관, 예, 있습니다. 비만하신 남성분들이 이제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만하신 게 운동을 안 하신 거고, 또 이제 아무래도 이 순환도 제대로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체중이라도, 체중과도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만하신 남성분들이 결석이 계속 재발하는 경우에는 이제 물도 많이 드셔야 되지만은 체중을 줄이시기 위해 가지고 운동요법을 열심히 한번 시행을 해 보십시오. 운동요법을 열심히 시행을 하시면은 이제 그 운동효과에 의해서도 결석도 내려갈 수가 있고 안 생겨날 수가 있고 또 체중도 감소되니까 이중 삼중으로 결석을 예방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치열하게 운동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체중도 빠지고 결석도 좋아질 수가 있으십니다.
예. 체중과는 뭐 아주 밀접한 연관은 없는데 많이 이제 비만하신 남성분들은 이제 어, 살 빼는 것이 훨씬 더 결석을 예방을 하고 이제 치료를 하는데 훨씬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으십니다. 예, 저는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항상 이제 찾아올 거니까 이제 이렇게 댓글 답변 다 해드렸고, 저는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여섯 시에 확실하게 찾아와 가지고 이제 내용도 알려드리고 이제 또 댓글에 대한 모든 문의 또 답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